기업의 성공은 땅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백석동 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부지는 바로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 왕림리에 위치한 총 5,674평 규모의 프리미엄 공장 용지입니다. 먼저 입지적 장점을 보여드릴게요. 성환읍은 교통의 요충지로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나 물류와 인력 수급에 유리합니다. 북천안 IC까지 10분, 성환 종축장까지 1분 거리로 수도권은 물론 충남권 산업벨트로 연결되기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부지는 총 5,674평 규모로 부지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으로 체계적으로 구획된 공장용지입니다. 특히 500평대부터 2,000평까지 다양한 수요에 맞춰 분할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근 공장용지 시세는 평당 130만원, 성환 종축장 인근은 무려 200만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분양가는 토목공사와 인허가가 완료된 상태에서 평당 120만원대, 즉시 건축과 사업 진행이 가능한 조건에서 이 가격은 투자와 사업을 준비하는 기업에게 분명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입지, 가격, 그리고 개발 완성도 세 가지 모두 갖춘 성환읍 왕림리 302-5외 열필지 공장용지 지금 바로 문의하시고 미래 가치를 선점하세요.